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둘째 주 TNN 뉴스리크입니다. 종전 뉴스플래시로 보도됐던 뉴질랜드 화산 폭발로 발생한 화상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 뉴질랜드 의료 당국이 이식용 피부에 긴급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현지 외신에 따르면 오클랜드 마누카우 지역 의료위원회의 피터 왓슨 박사가 이 화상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 미국에 피부 백이십만 제곱센티미터를 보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호주는 기증조직은행 등을 통해 이미 만 제곱센티미터의 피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뉴질랜드 미들모어 병원의 의료진들이 현재 스물일곱 명의 화상 환자들을 살리기 위해 스물네 시간 매달리고 있으며 환자들 중 일부는 신체 구십 내지 구십오 퍼센트까지 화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도가 이달부터 방재비축창고 예순 개소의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도는 신속한 재난 대응을 위해 방재비축창고 예순 개소를 마련했다며 이달부터 도내 서른한 개 시군 전역에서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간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도는 이에 대해 이 창고들이 구조장비와 구급장비, 복구 지원 물품, 생활 지원 물품 등 모두 예순한 개 품목의 각종 물품 십육만 개를 갖추고 있다며 도내 곳곳의 재난 현장에서 필요 물품을 신속히 공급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때문에 도는 지난해 사월 곤지암에 설치했던 광역방재 거점센터와 방재비축 창고들을 통해 재난 현장에서 신속하게 대응한다는 복안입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미국에 입국할 때는 좀 수월하겠습니다. 십일일 국토부에 따르면 국토부와 미교통보안청의 한미항공보안체계 상호인정 합의서가 체결됨에 따라 다음해 하반기부터는 미국 입국 시 보안 인터뷰와 추가 검색 등 각종 불편사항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양국의 공동이익을 위해 미국행 승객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불필요한 중복 규제를 줄이기로 합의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국형 전투기인 케이에프엑스의 성능 향상을 위한 상군 공동기술 개발이 실시됩니다. 십이일 한화시스템에 의하면 한화시스템과 국방과학연구소가 최첨단 전투기의 임무 성공에 필수적 역할을 하는 티에이티에프 기술을 개발해 케이에프엑스 탑재 레이더에 적용하는 것 등을 골자로 한 사백칠십억 규모의 사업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티에이티에프 기술은 작전 지형을 따라 저고도 비행이 가능하고 적의 레이더 피탐 확률을 최소화하는 정예 기술로 알려졌습니다. 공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십이일 새벽 네 시 기상청에 따르면 강원 영동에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십오일까지 남해안에는 천문조에 따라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이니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가 나쁜 날은 귀찮더라도 보건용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둘째 주 뉴스리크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